안녕하세요. 피파온라인 포 지엠 네로입니다. 오늘 하프타임에서는 구월 십칠일 목요일 정기점검을 통해 출시하는 신규 클래스 이 종과 공식 경기 이 점 영 업데이트, 인게임 보상 개편 내용을 안내해드릴 예정이고요. 안전하게 내 선수를 지킬 수 있는 선수 잠금 기능 업데이트 소식과 새롭고 푸짐한 이벤트 소식, 그리고 몇 가지 편의성 업데이트 소식을 안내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럼 오늘의 하프타임 빠르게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소식은 클럽 최초 또는 오랜 기간 만에 리그를 우승한 클럽에 기여한 영광스러운 선수들로 구성된 Moments of Glory 클래스 소식입니다. 대표적인 선수로는 이천십일 십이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에서 사십사 년 만에 우승한 맨체스터 시티의 주역 세르히오 아구에로 선수와 다비드 실바 선수, 맨시티의 심장 조 하트 선수가 있고요. 이천십삼 십사 라리가의 절대강호 레알 마드리드와 에프씨 바르셀로나를 제치고 우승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주장 디에고 고딘 선수와 득점 기계 디에고 코스타 선수, 코케 선수가 있네요. 이천십오 십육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의 푸른 여우 돌풍을 일으킨 레스터시티도 빠질 수 없겠죠? 엄청난 스피드를 자랑하는 제이미 바디 선수와 기요미 캉테 선수, 리야드 마레즈 선수, 슈마이켈 골키퍼도 MOG 클래스로 출시합니다. 삼십 년 만에 리그 우승을 달성한 리버풀의 이천십구 이십 시즌 주역인 버질 반데이크 선수, 사디오 마네 선수, 모하메드 살라 선수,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 조던 핸더슨 선수, 베이날둔 선수, 호베르투 피르미누 선수도 영광의 MOG 클래스로 선정되었네요. 이외에도 이천십 십일 시즌 릴 오에스씨를 우승팀으로 이끈 에덴 아자르 선수와 이천십육 십칠 시즌 에이에스 모나코 우승에 기여한 킬리안 음바페 선수도 보이네요. MOG 클래스는 클럽 우승 당시 시점을 기반으로 능력치뿐만 아니라 키, 체중, 선호 포지션 및 등번호까지 동일하게 구현되어 있다고 하니 새롭게 출시하는 총 백사 명의 MOG 선수들을 통해 영광의 순간을 다시 재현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두 번째 소식은 현역 선수 중 구십일 년생 이상 선수들의 전성기 시점을 기준으로 능력치를 산정한 Veteran 클래스 소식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만나이 마흔두 세 잔루이지 부폰 선수입니다. 최근 선임된 피를로 감독보다도 한 살 많다고 하네요. 누구보다 긴 세월 선수 생활을 해온 만큼 부폰 선수의 전성기 능력치는 정말 월드 클래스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만나이 서른일곱 세 프랑크 리베리 선수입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프랑스의 예리한 날개를 담당했고 현재는 피오렌티나에서 활약하고 있다고 하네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오랜 세월 활약했던 만 서른네 세의 웨인 루니 선수도 베테랑 클래스로 선정되었네요. 팔십일 년생 호아킨 선수, 이브라히모비치 선수와 팔십삼 년생 훈텔라르 선수, 퀄리아렐라 선수, 팔십사 년생 테베스 선수도 베테랑 클래스로 출시되네요. 앞서 소개해드린 선수들을 포함해서 오랜 세월 멋진 활약을 펼쳐준 백칠십오 명의 선수들이 베테랑 클래스로 새롭게 출시하니 많은 관심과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참! 구십일 년생 이상의 베테랑 선수 중 놀랍게도 아직까지 전성기를 보여주고 있는 일부 선수들은 이번 베테랑 클래스 선정에서 제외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의 세 번째 소식은 구단주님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메인 컨텐츠 공식 경기 이 점 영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많은 부분들이 새롭게 변화되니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매주 등급이 동일한 스무 명의 구단주로 구성된 주간 리그가 생성되어 획득한 승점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획득한 주간 리그 랭킹에 따라 에프씨 보상을 받을 수 있고 내 선수의 활약에 따라 최고 평점 보상, 최다 득점 보상, 베스트 일레븐 보상으로 추가적인 에프씨를 획득할 수 있으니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공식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주간 리그가 시작되면 공식 경기 전용 일 일 미션이 추가됩니다. 매일 자정 영영 시에 새로운 미션이 랜덤으로 제공되고 이를 달성할 때마다 에프씨를 획득할 수 있으니 잊지 말고 미션을 달성해주세요. 세 번째로 기존에 다섯 경기로 진행되었던 등급 배치 경기가 세 경기로 축소됩니다. 경기 수가 줄어든 만큼 더 신중하게 경기에 임해야겠죠? 네 번째로 기존의 챔피언스, 슈퍼 챔피언스 구간에서만 운영되던 연장전과 승부차기를 모든 등급에서 선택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연장전과 승부차기를 원하지 않는 분들을 위해 모든 참여자가 경기 시작 전, 연장전 및 승부차기 진행을 선택하는 경우에만 진행되니 참고해주세요. 공식 경기 등급에도 변화가 있는데요. 좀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위해 챌린지 등급이 챌린저 등급으로 명칭이 변경되며 일, 삼 부로 분리됩니다. 챌린저와 챔피언스 등급 사이에 슈퍼 챌린저 등급이 새롭게 추가됩니다. 또 한 가지 기쁜 소식이 있네요. 공식 경기 보상도 대폭 상향되었습니다. 공식 경기 일 대일, 슈퍼 챔피언스 등급 기준으로 시즌 종료 시 지급되는 비피가 팔백만 비피에서 육천만 비피로 대폭 상향되고 매 승급, 잔류, 강등 시마다 지급되는 비피 보상도 각 등급별로 대폭 상향됩니다. 이외에도 승급 강등 시 애니메이션과 공식 경기 등급 아이콘과 테두리, 유니폼 등 공식 경기 전반적으로 새로운 요소들이 다양하게 추가되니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등록 예정인 지엠 거너스님의 공식 경기 이 점 영 탐방기를 통해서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새롭게 개편된 공식 경기 이 점 영 업데이트를 통해 보다 즐거운 게임 플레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 설문조사에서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게임 플레이를 통해 획득할 수 있는 비피 보상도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대폭 상향됩니다. 제일 먼저 경기장을 오 단계까지 증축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되어 보다 많은 팬을 확보할 수 있고요. 팬들이 구입하는 티켓 가격도 상향되어 경기 종료 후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이 대폭 증가한다고 하네요. 또한 득점, 가로채기, 선취점, 유효슛 등 경기 기록에 따라 지급되는 경기 종료 보너스 비피와 클럽팀 리그 경기를 통해 획득할 수 있는 비피 보상도 크게 상향된다고 하니 더 즐겁게 게임 플레이하시고 더 많은 비피 보상도 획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세 가지 편의성 업데이트 소식을 안내해드립니다. 첫 번째 편의 기능은 구단주님의 소중한 선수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선수 잠금 기능이에요. 내가 원하는 선수를 선택해서 선수 잠금을 설정하면 직접 선수 잠금을 해제하기 전까지 해당 선수를 판매하거나 강화, 방출, 에이전트로 사용할 수 없게 하는 안전장치인데요. 최초로 선수 잠금 기능을 사용하면 네 자리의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고 혹시나 비밀번호를 잊어버렸을 땐 홈페이지 고객센터 선수 잠금 비밀번호 초기화 메뉴를 통해 본인 인증 후 새로운 비밀번호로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혹시나 선수 잠금 비밀번호가 유출되었을 경우를 대비해서 선수 잠금 해제 이후 여섯 시간 동안 선수 잠금 해제 대기 상태로 변경되고 여섯 시간이 지난 이후에 선수를 판매하거나 강화할 수 있어서 혹시 모를 해킹 피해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단, 선수 잠금 해제 대기 시간은 초기화하거나 단축할 수 없으니 이 점 꼭 유의하셔서 선수 잠금을 진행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새롭게 추가된 선수 잠금 기능을 꼭 사용해서 구단주님의 소중한 선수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길 바랄게요. 다음으로 그동안 볼타 라이브 모드에 비매너 채팅 신고 기능이 없어서 많이들 불편하셨을 텐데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볼타 라이브 모드에도 채팅 신고 기능이 추가됩니다. 앞으로 볼타 라이브 모드에서도 불건전한 채팅을 사용하는 구단주가 있을 경우 경기 종료 후 채팅 신고 기능을 통해 신고해 주시면 운영 정책에 따라 신속하게 조치하겠습니다. 올바르고 건전한 채팅 이용 문화를 위해 다 함께 노력해주세요. 언제나 매너 채팅 약속해 주실 거죠? 마지막으로 지난 칠월 삼십일에 추가된 이십 아이콘 선수들로 인해 더욱 위상이 높아진 아이콘 클래스에 한하여 선수팩 개봉, 선수 강화, 선수 구매, 경기 중 교체 화면 등에서 보다 멋진 애니메이션이 추가되고 모든 아이콘 클래스 선수들의 프로필 사진이 상반신 프로필로 변경될 예정이니 게임 내에서 확인해보세요.
이어서 구월 십칠일 목요일 정기점검 후 새롭게 시작하는 풍성한 이벤트를 안내해드립니다. 매일 모바일 출석과 게임 플레이 다섯 판을 통해 푸짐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도전 올패스 이벤트, 매일 게임 접속을 통해 획득한 포인트로 원하는 선수팩을 선택해서 교환할 수 있는 아이템 포인트샵 이벤트, 모바일 출석을 통해 매일 다양한 보상과 엠씨, 그리고 수수료 할인 쿠폰을 획득할 수 있는 피파 온라인 포엠 출석 이벤트, 프리미엄 피씨방 접속 시간에 따라 최대 백이십 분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프리미엄 피씨방 이벤트, 누적 접속 십오 일과 매일 한 경기 플레이를 통해 천이백 에프씨와 다양한 정착 지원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신규 복귀 구단주 이벤트와 간편한 접속만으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공식 도우미 앱 돌림판 이벤트까지 다양한 미션 달성을 통해 푸짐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하프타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마지막으로 오늘 업데이트를 통해 티케이엘 클래스 선수 프로필 사진도 상반신 프로필 사진으로 변경되니 많은 관심과 이용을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하프타임을 통해 구단주님들과 소통을 강화하기 위한 무엇이든 물어보네로 코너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피파온라인 포에 궁금하셨던 점들이나 지엠에게 물어보고 싶은 질문들을 구단주명과 함께 홈페이지 공지사항과 유튜브, 페이스북 공식 친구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하프타임을 통해 상세하게 답변 드릴게요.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 중 무작위 추첨을 통해 다섯 명을 선정하여 넥슨캐시 삼만 원 보상도 지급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네로!